그렇지.
간식, 간식적이다.
아, 진짜 레오 옆에 있으면은 애기가 되는 느낌이야.
아, 레오 앉아. 엎드려. 너 말좀 쉽게 안 돼.
어?
레오 일로 와.
없어.
야, 두칠이.
어머, 노바.
역시.
야,
이 두치 앉아.
노바 얻어먹었어?
레오 앉아. 앉아. 두치 앉아야지.
저기 앉아? 노바 저기가 앉아.
여기도 앉아.
앞에가 앉아.
이렇게 앉아. 너만 앉아.
진짜 웃긴다, 너네.
이 복종 아주 좋아. 아주 기다. 롭. 자.
강아지 됐다 그냥.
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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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여기 봐, 이거 안 보면 안 줄 거야. 오케이. 자, 레오, 두치.
<laughs>
아이 또.
여긴 아직 앉아있어.
너 이거 뭐, 너 이거. 자, 일로 와.
야, 너, 너 거 먹었잖아.
한 번 더. 자, 일로 와. 다 앉아 빨리. 앉아. 앉아.
쿠키 가서 앉아 빨리.
일로 와 빨리.
이렇게 일로 앉아.
일로 와.
앉아.
앉아.
앉아야지.
기다려.
그렇지.
기다려. 아씨 안 나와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오, 야, 야, 야. 아, 두치.
<laughs> 다 먹었어.
대봉.
우리 앉아. 앉아, 다 앉아, 앉아, 앉아.
두칠 앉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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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쿠키 여기 앉아.
마지막에 이제. 자, 앉아. 기다려.